투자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부동산, 주식, 코인 투자 이 세 가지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개인의 투자 성향이나 자금의 크기에 따라서 어떤 분야의 비중을 더 실었는지 차이는 있겠지만 이 세 가지 모두 다 관심을 가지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에서 부동산과 주식보다 코인에 더 중점을 둔 투자를 하고 있는 이유, 도대체 어떤 걸까요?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자금이 많이 필요하며 시간도 상대적으로 오래 걸리죠. 하지만 부동산은 불패신화라는 이미지가 강한 투자이기도 합니다. 주식 투자는 부동산보다 자금도 적게 필요하나 증시의 흐름에 따라 주가가 좌지우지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고, 무엇보다도 자금이 넘쳐 흐르는 기관 투자자들이나 외국인 투자자들과의 싸움에서 절대로 이길 수 없다라는 단점이 있죠. 또한 공부도 꽤나 많이 해야 하고요. 그렇다면 코인은 high risk high return, 딱 이 이야기로 말할 수 있겠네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은 아마도 큰 돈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아닐 겁니다. 그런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보실 이유도 필요도 없죠. 우리는 그저 그런 서민의 삶을 살고 있는 평범한 중장년층의 아주 지극히 평범한 그런 사람들이죠. 이런 우리 같은 사람들의 인생이 평범함을 넘어 남들보다 특별해지고 싶은 마음, 그 욕망으로 택한 것이 바로 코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뉴스에서, 신문기사에서, 각종 영상들이나 커뮤니티 글에서 떠들어대죠. 코인으로 수억, 수십억, 심지어는 수백, 수천억까지도 번 사람들이 존재한다고요. 우리는 그 달콤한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고자 코인에 투자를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 이야기의 주인공이 우리가 아니었다는 걸 깨닫게 되는 냉혹한 현실뿐이었죠. 하지만 조연이면 좀 어떻습니까? 적어도 내 자식들, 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내 자식들이 이 세상의 주인공이 되고 나는 그 주인공을 빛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명품 조연이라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평범하지만 꼭 평범하지만큼은 않은 그런 특별한 삶이 아닐까요? 제가 지금부터 준비한 내용은 저 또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처럼 평범한 사람이었던 제가 그래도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특별해질 수 있었던, 그리고 앞으로 이 영상을 보실 구독자님들을 더욱더 특별하게 만들어드릴 수 있는 그런 내용들로 가득 담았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바이누는 왜 올라갈 것인가? 시바이누는 기본적으로 DeFi 화폐, 즉 탈중앙화 코인이며 에이아이 관련 테마 선두주자인 그런 코인입니다. 실제로 배드아이디어라는 에이아이 기업과 협력을 해서 시바 에이아이를 개발하고 있죠. 여기에서 이 DeFi가 무엇이냐? 탈중앙화 화폐로 은행, 증권사, 카드사, 피지사 등등 그 어떠한 기업이나 중앙기관 혹은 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는 금융세계에서 인터넷만 있다면 블록체인 기술로 예금은 물론이고 결제, 보험, 투자 등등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시스템이죠. 이로 인해서 금융 서비스 진입 장벽을 낮추고 중개인이 없기에 거래 비용 역시도 절감할 수 있으며 금융 서비스 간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각종 금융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구축이 될 수 있는 혁신적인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에이아이를 곁들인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에이아이는 인간의 지능을 시뮬레이션해서 의사결정, 문제 해결, 데이터 분석과 같은 작업을 인간이 물리적으로 해낼 수 없는 빠른 속도로 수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뜻하죠. 즉 디파이와 에이아이의 기술력이 결합만 한다면 중앙기관의 간섭 없이 인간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빠른 데이터 처리 속도로 개인의 금융자산을 직접 통제를 해서 막대한 이윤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 과정까지 도달을 하려면 부가적인 문제점들을 해결해야 한다는 시바이누의 숙제가 남아있지만 가능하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즉 시바이누의 비전은 놀라울 정도로 대단하다는 겁니다. 자, 구독자님들 혹시 미국의 거대 거래소 로빈후드 알고 계신가요? 로빈후드는 대표적인 제로 커미션, 즉 수수료가 없는 거래를 지원을 하는 거래소거든요. 실제로 미국에서 엄청난 점유율을 자랑을 하고 있죠. 그리고 해당 기업은 나스닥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이런 로빈후드라는 거대한 기업에서 시바이누를 초거대 물량을 매집을 해서 시바이누 보유량 전체 삼 위에 올랐다는 건 이미 너무나도 유명한 이야기죠. 그리고 혹시 페이팔이라는 회사도 들어보셨나요? 페이팔은 미국의 간편 결제 및 송금 서비스 기업인데요. 시총만 무려 육백사십억 달러로 한화로 대략 팔십팔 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기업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국내 기업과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 코스피 삼 위에 위치하고 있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보다도 훨씬 더 거대한 기업이라는 거죠. 쉽게 설명을 해서 미국의 삼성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기업이 미국에서 점유율이 무려 오십 퍼센트 수준이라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만큼 미국, 아니 전 세계에서 인정을 받는 기업이라는 건데요. 이런 세계적인 기업에서 시바이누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미 시바이누의 비전을 확실하게 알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시바이누의 궁극적인 목표가 혹시 뭐라고 생각하세요? 탈중앙화 디파이 코인으로 전 세계 어디든 중앙기관의 영향을 받지 않고 거래 및 결제가 가능하다. 시바이누의 에이아이를 개발 중에 있고 웹 삼 점 영 mainnet 및 게임도 개발 및 출시를 한 상태이다. 저는 시바이누의 비전이 이것 말고도 정말 무궁무진하지만 제가 이것을 꼭 집어서 말한 이유는 바로 디파이, 에이아이, 웹 삼 점 영 딱 이 세 가지가 시바이누의 확실한 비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한 가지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현재 전 세계의 최대 강국이 어디죠? 네, 맞아요. 미국이죠. 미국은 우스갯소리로 미국과 나머지 전 세계의 국가들이 전쟁을 펼치더라도 미국이 절대 밀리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의 엄청난 초강대국입니다. 단적인 예로 미국의 이천이십이 년 국방비 순위를 보시면 미국의 국방비 금액이 이 위인 국가부터 십 위인 국가의 국방비를 합친 것보다도 무려 이십삼 퍼센트나 많은 금액을 국방비로 쓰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만으로 단순 군사력을 비교할 수는 없겠으나 이 정도로 엄청난 초강대국이라는 거죠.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미국은 전 세계의 패권을 쥐고 있는 강대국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군사력뿐만이 아니라 경제력으로도 말이죠. 요즘 시대는 힘으로 찍어 누르는 시대보다 자본주의 세상이기 때문에 경제 패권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 공용 화폐로 쓸 수 있는 유일한 화폐는 바로 달러죠. 하지만 이제는 세상이 많이 바뀌고 있어요. 언제부턴가 현물 화폐보다 편리하고 안전하며 유동성마저도 뛰어난 암호화폐가 탄생을 하고 말았죠. 이 암호화폐가 탄생을 하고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 달러의 패권이, 달러의 입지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을 했고 지금의 수많은 암호화폐들이 달러의 자리를 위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암호화폐가 달러를 잡아먹게 된다면 미국의 미래는 전 세계에 패권을 줄 수가 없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죠? 씨비디씨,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미국에선 이 씨비디씨를 활용을 해서 달러를 디지털화시킬 계획을 가지고 나왔다는 거죠. 하지만 씨비디씨를 발행하기에 너무나도 오랜 시간이 필요하기에 그 시간 동안 달러의 패권이 흔들릴 것이고, 그리 된다면 달러의 입지가 위험해지고 경제 패권을 더 이상 쥘 수 없게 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바이든 정부는 암호화폐를 규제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수년간 암호화폐를 규제를 하고 압박을 했죠. 하지만 이제는 그게 더 이상 불가능해졌다는 거예요. 세상이 달라졌다는 거죠. 그리고 그걸 알고 있고 세상의 흐름을 읽고 있는 트럼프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 라며 자신있게 외쳤던 것이죠. 그리고 그가 당선이 된 이후 정말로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쳐나가기 시작을 했죠. 이미 뛰어난 사업가였던 그가 이 흐름을 절대로 놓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시바이누의 행보 어떻게 될 것 같으신가요? 정확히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제가 그에 대한 답변으로 어마어마한 자료를 찾아왔습니다. 이 정보는 제가 우연히 발견을 한 정보인데요. 씨비디씨를 위해 기반으로 삼을 가교통화 코인의 적합성 및 미 연방지구별 논의사항을 보여주는 그런 자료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뭐 보스턴, 뉴욕, 필라델피아, 애틀랜타, 시카고 등등 수많은 미국 지역들의 통합 예측 자료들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자, 쭉 내려볼게요. 좀 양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 맨 아래에 보시면 어, 여기 있네요. Cross Linked, 즉 가교통화로서의 적합성을 보여주고 있는 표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부분의 코인들을 보시면 전부 다 뭐 부적합이라고 나와 있죠. 하지만 여기 리플과 시바이누는 보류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럴 수 있어요. 리플은 법적 공방이 남아있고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탈중앙화를 목적으로 나온 코인이다 보니 어찌 보면 씨비디씨와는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다르게 생각을 해보신다면 두 코인 모두 세계 어디든 자유롭게 금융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 보니 이보다 더 뛰어나고 자유로운 가교통화가 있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죠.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충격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아마 뭐 벌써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여기 보이시나요?
리플과 시바이누조차도 보류로 나와 있는데 이 생소한 코인이 티비에이 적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진짜 너무나도 생소한 코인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 정말 신기할 정도로 노출되어 있는 정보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이낸스에 이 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전 세계 은행을 이을 수 있는 가교통화 자리에 아무도 모르는 코인이, 그것도 정보도 별로 없는 코인이 리플과 시바이누보다도 높은 자리를 선점을 하고 있다? 그리고 신기할 정도로 정보가 완벽하게 통제가 되어 있다? 아무리 봐도 너무나도 자연스럽지 않아서 의구심이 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친암호화폐의 선두주자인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면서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정책들을 펼쳐나가기 시작을 하며 이 코인을 그 정책들의 핵심 요소로 사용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요. 그래서 바로 국내 거래소 중 가장 거대한 거래소인 업비트를 확인해봤는데 놀랍게도 이미 작년 미 대선 시즌에 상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죠. 일본의 비트플라이어, 중국의 후오비, 미국의 코인베이스, 유럽의 비트스탬프, 인도의 와지렉스, 두바이의 바이비트 등등 전 세계에서 내놓으라 할 가상화폐 거래소에 모두 올해 이 분기 상장 예정 코인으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이제야 이해가 되기 시작을 했죠. 이 코인을 말미삼아 미국이 다시 한번 전 세계의 경제 패권을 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에 발맞춰서요. 즉 해당 코인은 트럼프와 관련된 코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며 가교통화로서 활용 가능한 씨비디씨 코인에 가장 근접한 코인이라는 것이죠. 앞서 영상에서 보여드린 대로 이 코인의 가격대는 아직 그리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소리는 이미 돈이 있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눈치를 채고 물량을 잡아두고 있다는 겁니다. 혹은 은행들이 물량을 잡아두고 있는 것으로 볼 수도 있죠. 하지만 잘 생각해보세요. 전 세계의 가교통화, 기축통화로 공표가 나버리면 그때 이 코인의 가격이 얼마나 오를 것 같나요? 열 배? 백 배? 고작 그 정도밖에 안 오를까요? 저는 과거의 시바이누, 페페코인처럼 수천, 수만 배 상승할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가 공용화폐로 쓸 텐데 수천 배 이상 상승하지 않는 게 솔직히 말이 안 되죠. 하지만 기축통화, 가교통화라는 것은 어느 정도 안정적이거나 가격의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공표가 나기 직전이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줄 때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미국이 밀어주고 전 세계의 은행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코인을 지금 바로 매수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알아내고 너무 신이 나서 구독자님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진짜 여러 번 영상을 촬영을 해서 올렸거든요. 코인명까지 진짜로 오픈을 해서요. 그런데 영상이 안 올라가지는 거예요. 아, 이게 유튜브 측에서 자체적으로 필터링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언급을 안 하고 모자이크만 풀어도 바로 그냥 필터링이 되어버려요. 그로 인해서 벌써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두 번이나 먹었어요. 이거 진짜 한 번만 더 경고 먹으면 이 코인 정보고 나발이고 그냥 앞으로 구독자님들께 좋은 정보를 알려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진짜 어쩔 수 없이 상단부에 제 개인 번호 적어둘 거거든요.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예요. 공일공 칠육사팔 칠육오공, 공일공 칠육사팔 칠육오공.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앞서 말씀드린 기축통화, 가교통화로 전 세계가 매집을 할 그 코인의 정보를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구독자님이신 걸 확인한 후에 바로 제공해드릴게요. 아무래도 구독자님이신지 확인하는 작업에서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요, 피씨 버전은 아래 더보기란 클릭하신 후 쭉 내리시면 나오는 제 채널 주소가 있거든요. 코인으로 인생역전, 그리고 최씨네 코인가게, 이 두 곳에 들어오셔서 구독하시고 영상 알림 설정 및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보다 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으며 보다 많은 영상으로 다양하고 알찬 정보들을 확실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모바일 버전은 시간 옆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아래로 쭉 내리시면 앞서 말씀드린 두 개의 채널 링크가 나오니까요. 해당 링크로 들어오셔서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 알림 설정 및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꼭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보다 더욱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요즘 저를 사칭을 해서 정보를 팔아먹으려고 하는 악질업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보가 진짜 빗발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을 가입 유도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어디 회원가입을 하라는 등 혹은 개인정보 등을 요청을 절대로 하지 않아요. 그런 사칭범들이 워낙 많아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제 구독자님이신지 확인 후 공유해드리다 보니 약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는 진짜 많은 거 안 바래요. 오로지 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제 영상을 보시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정도 남겨주시면 저는 그걸로 정말 만족합니다. 그러니 이것 외에 요청하시는 게 있다면 제가 아니라 사칭이니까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앞으로 더욱더 좋은 영상, 더욱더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